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 오늘은 그 오리엔트바이오 어, 두 번째 분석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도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 오리엔트 이재명 대표님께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은 좀 매우 매우 높아 보이고요. 여러분들 일단 제가 어, 이렇게 어, 솔직담백한 또 매력으로 또 분석을 하고 있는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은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어, 저는 뭐 좌파라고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약간 중도 우파적인, 그러니까 저는 근데 뭐 지역 감정이나 이런 게 아니고 뭐 누구 뭐 박정희 대통령께서 잘했다면 김대중 대통령님도 잘했죠. 아이티 기술 해가지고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의 방탄소년단 미국과 얼마나 관계 개선했습니까? 저는 어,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이제 중공업 육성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나라의 그, 어, 많은 어, 물론 뭐 그런 공과 과가 있지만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 그렇지만 지금 보수가 지금 포고령의 그런 살벌한 내용들은 지금 마치 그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 이후에 거의 그 뭔가 거의 전쟁 상태에 이, 있어도 있을까 말까 한 정말 히틀러에 버금가는 그런 포고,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오로지 내가 좌가 싫고 어, 그 지역이 뭐 내가 마음에 안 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누구 뭐 하고 해서 그쪽으로 결집하면 결집할수록 어, 문재인 대통령 때 그 정권이 바뀐 것처럼 내 편이라고 감싸면 감쌀수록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수가 새로운 보수의 길을 찾지 않으면 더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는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은 간단합니다. 지금 그 월봉으로 보시면 안 되고 십 년으로 봐야 돼요. 이거는 정치 테마이죠. 그러면 이전에 고점이 칠천육백사십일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 맞아요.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에게 드릴 요 선물 제 영상 맞고요. 저 테스트하는 것부터 해서 다 나오고 거래세 매매 수수료 다 반영이 된 거고요. 그래서, 어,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요 부분, 어, 다 관련해 가지고 마지막에 선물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뭐 영상 말미에 참고하셔서 선물, 어, 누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은, 어, 그, 음, 네, 영상 말미에 그거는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오리엔트 전공을 보시게 되면은, 오리엔트 바이오를 보시게 되면, 어, 일단 지금 그 워-, 대통령이 되기 전 일단은 최소한 제 생각에 이천육백이십 원은 자, 대통령이 되기 전보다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장 프레임이 있는 거죠. 주가가 어, 대통령이 되기 전보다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프레임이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지금 그 그 제가 어, 분석을 했을 때 이제 지금 여성의 인권이 어느 때보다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참정권이라는 거는 결국에 일 인 일 표이고 일 인 일 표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막 호남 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아 옛날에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인해서 너무 많이 당했고 그 프레임 뭐 빨 뭐 무슨 뭐 프레임 뭐 간첩 뭐 프레임 이런 어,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어, 제 생각에는 지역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옛날 사람은 젊은 사람들은 그런 게 좀 없고 오히려 지금은 어, 뭐 남녀 갈등이라든가 세대 갈등 이런 것이 새로운 쪽으로 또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런 쪽에 어떤 그 남성 표는 뭐 보수로 쫙 가고 뭐 저 그 여성 표는 뭐 진보로 쫙 가고 이런 흐름들이 나왔던 거죠. 그런데 어, 지금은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할 수가 없는 정보화 시대이고 옛날 그런 프레임 하면 할수록 더 안 좋아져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친일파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빨 뭐 빨 무슨 뭐 뭐 뭐 하고 하는 간첩이라고 한다던가 이런 어, 구시대적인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어떤 선동을 해가지고 일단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지나갔기 때문에 중도 보, 중도층의 선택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인데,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이 포고령이라는 것은 어, 거의 나치의 히틀러의 포고령과 어, 유사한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국회의원이 자기가 국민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어, 국회의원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떤 어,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죠? 음. 그 자유를 박탈하는 거는 국민을 통제하는 거예요. 잘 봐요. 국회의 활동을 금지한다. 국회의원이 계엄령에 대해서 그번에서 허락, 그거를 국회의원 그 얼마 허락을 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몽테스키외의 삼권 분립이 나오고 나서 결국 국민이라고요. 원래는 옛날 영국 때는 이권 분립이죠. 그러니까 행정부와 사법부밖에 없었다고요. 아닌가? 아, 행정하고 입법부가 있었죠. 여기를 독재하니까 이거를 따로 분리시킨 거예요. 왜? 국민의 민의를 왕권 신수설로 왕이 국민을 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국민이 주권자이라는 걸 된 거예요. 입법부가 분리가 되고 한 거를. 근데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회와 정치활동을 금지시키는 포고령이라는 거는 국회는 국민의 민의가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국민을, 국민이 활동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잡아넣겠다. 문제가 생긴다. 이게 아니라 지금 이거 자체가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 활동과 정치 활동을 금지시키는 것들, 집회의 자유, 이 국회를 마비시킨 거는 국민에 대한 공격이다 라고밖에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막 보수 세력이 결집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솔직히 저도 좌 문재인 대통령께서 정말 저는 그 부동산값 폭등이라든가 어떤 그 소주성이라든가 어떤 저기 그 남녀 갈등을 심화시킨 부분, 이 절, 어, 급격하게 낮아진 뭐, 뭐 출산을 많이 하는 게 뭐 답은 아니지만 이 낮아진 출산율과 나라의 위기와 그래서 서-, 대선에서 바뀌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그런 악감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그 초유의 어떤 이런 그 저는 포고령을 보고 정말 의심을 했어요. 제 눈을. 이게 진짜 맞는 건가? 이거는 어느 지금 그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일단 정치 활동을 제한한 거고, 언론도 사실 계엄사 통제하에 둔 거잖아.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내보내지 못하게 하는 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 헌, 헌재인가 법원에서 나오라 그랬으면 나가야죠. 저는 이명박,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부르니까 나갔잖아요. 그리고 나가지 않고 있고, 이런 사회 혼란이 초래되고 이런 부분들이 이, 그, 그럼 어느 게 더 과중하느냐. 그러면은 어, 이런 그 어떤 입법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뭐 정, 행정부가 마, 마비될 정도, 어느 정도 행정부가 뭘 하려고 하는데 힘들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야당과 타, 그 뭐야, 타협을 해야 되고, 그리고 국민이나 이런 데 노무현 대통령님처럼 나와가지고 어떤 국민 어떤 그 담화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민주적인 발, 방식으로 대화를 나눠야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걸 군을 동원해가지고 하는 그런 거는 중도층의 표심을 얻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보수는 뭉치겠죠. 우리가 그동안 당한 게 있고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데 그럴 수 있겠지만, 옛날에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그 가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떤 식으로 이게 지금 너무 강해져가지고 어, 그 이 프레임을 극복할 만하려고 하면은 다 뜯어 고쳐 완전히 새로운 정당이 나와야 돼요. 사-, 새로운 보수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하기에는 이권을 포기하기는 어렵다. 그럼 우리 지금 기존에 있는 기성 정치인, 어, 분들, 저도 어떻게 좀 뭐 잡혀갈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좀 무섭긴 하지만 어쨌든 기성 정치인 분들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수에 대해서 아 이런 부분은 잘못됐다. 어? 국회를 어떻게 활동을 금지를 시킵니까? 국회의원은 국민이에요. 간접 민주주의로 인해서 국민이라고요. 국민을 정당을 금지시킨다? 이거는 저는 중도 보수의 입장에서 성장이 우선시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역사적으로도 정부의 간섭을 최소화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문재인 대통령 때 너무 많은 정부 간섭을 했기 때문에 야 이거 좀 너무하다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런데 야, 그거는 그래도 좀 뭐예요? 법의 하에서 자기 대통령 권한 하에서 행사하는 거랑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쓸어버리자는 이렇게 가는 거는 자유민주주의 정면으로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도와 좌의 중도 표심을 잡기는 어렵다. 지금이라도 지금 이거에 대한 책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아, 제 말이 좀 횡설수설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트 정, 바이오나 정공 이 부분은 이 전고점을 최소한 돌파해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왜냐하면 대통령이 된다라는 건 일단은 뭐 최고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이 헌재 재판에 대해서 제가 섣부르게 이야기할 수 없지만 어, 저는 가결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탄핵이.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조기 대선 국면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두, 지금 압도적으로 비교가 안 돼요. 음. 물론 이런 세, 이런 국민들의 민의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이거 그러면 이 사법 리스크 있는 것도 똑같이 공정하게 해야지. 물론 그런 반대 급부가 있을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일단은 경상도와 호남에 둘 다 기지 지지 기반이 있고 또 행정가로서도 굉장히 성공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럼 반대급부로 누군가를 뽑을 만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사람이 없어요. 뭐 예를 들면은 좌에서 정말 우리 그 죽은 분들을 정말 이렇게 위로한다거나 마음 깊이 반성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없단 말이죠. 아직도 간첩놀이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러면은 중도 표심이 어디로 가냐 해야 되는 건데, 그럼 보수가 이번에 아 정말 우리가 잘못했다 이 부분에 그렇게 딱 했어야 되는데 이미 그 레드 라인을 넘어서 버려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어, 상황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가결이 된다면 조기 국면 대선이 이제 벌려지면서 결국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뭐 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지금부터 제가 어, 대박 선물 영상 관련해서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대박 검색식, 자, 어떻게 활용하고 여러분들 선착순으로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젠포트라는 곳에서 backtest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젠포트 backtesting이라는 거는 어떠한 기법을 과거에 적용했을 때 장기적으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제 아이디는 통계 확률입니다. 실제 제 아이디로 실제로 테스트하고 있는 거고 절대 도용해서는 안 되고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자, 형사적으로 이 제 아이디를 혹시 이 영상을 어, 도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에게 어, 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제 아이디고요. 제 아이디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를 자, 여기 눈여겨보실 게 누적 수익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자, 종목 수익이 아니고요. 종목 순수익이 아니고 계좌가 실제 이 기법을 적용했을 때 이렇게 늘어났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이십육 배 올라간 거고요. 자, 복복리로 이제 계속 늘어나는 거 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코인과 주식으로 두 개 검색기가 있습니다. 여기 코인도 있는데, 자, 코인을, 자, 코인, 코인, 코인 검색기, 주력 코인 추출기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알고리즘은 똑같습니다. 메커니즘은 똑같고, 자, 그러면 이렇게 급등 코인을 자, 여기 이렇게 추출하게 되면, 자, 이거는 뭐 에러가 걸린 것 같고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급등주 추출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토탈에 종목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종목이 뜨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 등, 이 등, 삼 등만, 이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는데, 어, 최대 열 개까지 하셔도 되지만 제가 권장드리는 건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입니다. 세 개, 이거는 어디서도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싶어도 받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검색기도 없는데, 실체도 없는데 검색기를 준다고 하거나 그런 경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렇게 코드까지 힘들게 제가 프로그래머 몇백만 원씩 주고 정말 힘들게 이 사람한테 이렇게 만들어 달라 저렇게 만들어 달라, 응? 자, 이렇게 다 얘기해가지고 힘들게 만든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선착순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린다고 하는 거니까 정말 뭐 어디서도 절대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권장드리는 건 일 등에서 이 등, 삼 등. 자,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종가 베팅이 있고 시가 베팅이 있습니다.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종가 베팅입니다. 종가 베팅으로 여러분들이 종가 장이 끝나기 직전에, 장이 끝나기 직전에 어떻게 한다? 마이너, 아, 자, 장이 끝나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검색기를 돌릴 거 아니에요. 시간은 세 시에서 세 시 삼십 분. 예, 간단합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는 오에서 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잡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권장드리는 거는 매도가를 미리 걸지 말고 그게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일 때 여러분들이 시장가로, 뭐 지정가로 던지시면 되겠습니다. 호가창에 물량이 걸려 있는 거는 절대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그 전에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만 아, 여러분 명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제가 이 검색기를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게 되면, 자, 여기, 자, 이 코드죠, 코드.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챗지피티에다가 뭐 몇 번 물어보면 돼요. 이 오류 같은 거. 이 코드가 중요한 거예요. 이 코드. 이 코드. 이거는 코인으로 The editor could not be opened due to unexpected error. 자, 여러분들 요 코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되고요. 어, 똑같습니다. 알고리즘은 똑같습니다. 요거 코, 주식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에러가 떴는데 제가 챗지피티로 나중에 해가지고 어, 코드마 코드가 중요한 겁니다. 코드 코드가 있어야 되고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파이썬하고 예, 파이썬하고 Visual Studio Code 요 두 가지만 깔면 돼요. 예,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꼬, 여러분들 이렇게 설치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한다? 백 퍼센트 무료로, 예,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으로 여러분들에게, 예, 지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급등주 추출을 들어가셔서 그러면은 이제 급등주 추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토탈에, 토탈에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 종목이 나오게 되면 이천사백 개 중에서 제가 설정해 놓은 최고의 알고리즘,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렇게 열 개의 종목을 뽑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중에서 선택을 하면 여러분들이 높은 확률로 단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건데 일 등에서 삼 등, 많게는 일 등에서 오 등까지 여러분들이 종가 부근에 매수를 하셔서 어, 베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날의 목표가는 얼마다? 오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목표가로 하고, 그럼 손절은 언제 하느냐? 자, 손절은 없습니다. 손절은 없고, 종가에 만약에 목표가를 걸어 놓을 거 아니에요. 목표가가 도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홀드를 하시고, 아, 저 종가에 매도하시면 돼요. 예, 목표가 달성됐으면 매도됐을 거고, 수-, 그러면은 수익이거나 손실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목표가 도달 안 하면. 그거는 다음날 종가에 정리하면 됩니다. 데이 트레이딩입니다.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하루만 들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쭉 오상을 하는 이 알고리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누적 수익률이 이렇게 뜨게 되죠. 그리고 엠디디는 고점 대비 최고 하락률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게 됐습니다. 나오게 되면 여기서 체크해 보실 거는 이천사백이 번. 자, 어떤 거 보면은 수익난 구간만 이렇게 설정해 놓고 뭐 몇 달, 한 달 이렇게 장 좋을 때만. 자, 장 좋을 때 나는 수익은 수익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는 수익이 아니에요. 장 좋을 때 하는 거는. 자, 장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단타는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자, 이 구간 동안에 얼마나, 어, 지금 이게 돌린 게 거의 사 년입니다. 사 년. 사 년 동안이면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겠어요. 게다가 여러분 코로나 <laughs> 기간도 포함됩니다. 여기에.
코로나 기간이 포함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수익이 났죠. 그쵸? 압도적인 수익이 났습니다. 이거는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조작할 수가 없고, 총 매매 횟수 이천사백일 번에 총 거래일을 천백사십칠 번 했을 때 평균 보유일이 영 점 영이일이라는 건 그냥 장 시작하면 아침에 다 결정이 돼요. 대부분 매도하는 게 그렇게 되고, 여기에 유니버스 보시게 되면 뭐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게 담겼고 수익 종목과 손실 종목이 어떻게 되고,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합니까? 바로 손익비가 중요하겠죠. 손익비. 자, 손익비가 뭐예요? 수익 대비 손실의 비율이 좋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목표가를 도달하는 것도 있고, 대부분은 당일 종가에 매도되는데 목표가에 도달하는 친구를 크게 먹고, 종가 매도되는 애는 수익도 있고 손실도 있고 뒤섞여 있겠죠. 그러면서 남는 게 더 남으면서 수익을 꾸준히 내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여러분들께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지급해 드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게 되면, 자, 매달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매달 수익을 낼 수는 없지만, 자, 어때요? 손실 나는 달도 있지만 대부분의, 자, 장이 너무 안 좋았을 때는 손실이 나는 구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 예, 매달 매달 꾸준히 수익이 나는 결과가 나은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백만 원이 십일억 구천사백삼십. 자, 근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세와 매매 수수료를 전부 다 공제한 겁니다. 예, 이걸 다 빼고 나서 이 수익이 나왔다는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종가 베팅을 추천드렸는데 이 알고리즘이 여기서 시가 베팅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시가에서 눌림목으로 잡을 수밖에 없어서 전일 종가에 잡아서 다음날에 갭상을 가거나 폭등하는, 다음날 갭 띄우는 게 대부분 상승합니다. 그런 건 하나도 못 잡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엄청나게 불리한 조건에서 했음에도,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알고리즘을 전부 적용할 수 없음에도 이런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건 어디서도 받아볼 수가 없다. 예, 왜냐하면 다른 데서 뭐 그냥 있다고 하고 뭐 급등주 검색기 신호가 뭐 여기서 뜬다고 하고, 자, 그건 그림대로 올라가는 차트만 해놓고 내가 때 이렇게 가는 종목으로 해놓으면 그냥 급등 신호가 계속 나와요. 하지만 이렇게 가는 차트에선 그 신호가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 그런 눈속임을 할 수가 없다. 사 년 동안 이천사백일 번을 천백사십칠 일 동안 했을 때는 거래세 매매 수수료 다 반영하고, 자, 장 좋을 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하고 오른 것만 자랑하고, 자, 이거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디에스 인베스트먼트 브이아이 급등 발동, 자, 실제로 자, 이렇게 급등 발동해가지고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수익 인증샷까지 올라오고 있죠. 자, 그렇게 급등주를 잡아내고 또 디에이씨 인베스트먼트 이 차 급등 발동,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자, 실제로 이렇게 신호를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휴스틸 이렇게 신호 남겨드려서 엄청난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 내시는 자, 검색기도 받아보시고 정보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으로 자, 대박 급등 스윙 이렇게 멘트를 여러분들께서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기는 여러분들 선착순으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서둘러서 받아보시길 바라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